화성시 주민자치협의회 회장으로 당선된 남상태입니다. 어, 나이는 오십오 세고요. 뭐 지금 여러 가지를 맡고 있는데 화성태안 로타리 클럽 현 회장으로 있고 또 동탄 삼동 주민자치위원회 위원장으로 있습니다. 고향은 충북 청주고요. 화성시에서 이천이 년부터 거의 십 년 가까이 지금 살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어, 맨 처음에는 제가 어, 로타리 클럽에서 활동을 하다가 로타리 선배분이 동탄 삼동에 주민자치위원회라고 있다고 거기 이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여기 들어와서 이천십육 년도에 들어와가지고 그때부터 어, 주민자치 활동을 하다가 제가 십팔 년부터 제가 위원장을 하게 됐습니다. 재작년에는 뭐 저희가 주민 역, 역량 강화 사업이라고 화단 가꾸기를 해가지고 이쪽 인곡저류지 인근에 어, 산책로가 있는데 거기가 굉장히 우범지대였었는데 화단을 저희가 갖다 놓는 바람에 주민들이 굉장히 걸어다니면서 즐거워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작년에는 저소득층 상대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날을 기획해가지고 그 장수 사진을 찍어드렸거든요. 사회적 거리두기라 그때 또 어려운 점도 많았었는데 그래도 뭐 관에서도 많이 도와주고 해가지고 그 사진 촬영하는 장소에는 한두 분만 들어갈 수 있게끔 해가지고 그렇게 무사히 잘 마쳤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런 게 가장 보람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예. 뭐 특별하게 어려운 점은 없는데 정치 쪽으로 자꾸 이용을 하-, 하려고 하시는 분들하고 대립되는 부분이 많으니까 그런 부분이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로는 저희 화-, 어, 주민자치협의회가 법적인 단체로 인정을 못 받고 친목단체의 성격을 띠고 있어서 저는 그 문제가 가장 지금 시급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그, 그게 법적인 단체로 인정을 받아야 저희가 뭐 조례도 마음대로 바꿀 수 있고 하는데, 그게 협의회가 친목단체 성격이기 때문에 제약이 아무래도 되게 굉장히 많습니다. 또 한 가지는, 어, 주민자치 추첨제에 대해서 저는 문제점이 많다고 생각하는데, 그 추첨제로 인해서 전 기수에 하던 사업이 새로 사람들이 싹 바뀌는 바람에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아, 그런 부분이 좀 아쉬운 점이 많은 것 같아서 제도적으로 조례를 통해서 보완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네.
또 세 번째로는 주민자치협의회가 협의회 뭐 각 읍면동의 회장이나 위원장들이 가장 지금 힘들어하는 게 코로나십구 때문에 뭐 수업도 못하고 그러는 상황에 시에서 보조금 같은 게 조금이라도 운영적인 어려움이 많기 때문에 보조금이라도 나와주면 운영상 굉장히 좀 편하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을 것 같고, 예, 그거하고 위수탁 문제, 위수탁 문제가 제일 큰데 지금 뭐 위수탁 문제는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부분이 빨리 우리 주민자치협의회가 법적인 단체로 인정을 받아서 그런 거를 자유롭게, 지금은 뭐 저기만 한다 그러더라고요.
네.
우리 지금 이 청사 위수탁만 한다고 하는데 그거 가지고는 너무 미흡하고 앞으로 제가 회장으로 있는 한 좀 더 폭넓게 위수탁권을 받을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예정입니다.
네. 네.
뭐 바라는 점은 우리 주민자치협의회가 좀 더 다른 시군구보다 좀 더, 어, 체계화되고, 어, 주민들의 복지가 넓어질 수 있는 그런 화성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화성시민신문에게 할 말은 뭐, 뭐 다들 똑같은 얘기겠지만 우리 삶이 지금 뭐 불확실성에서 살고 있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화성시민신문이라 하면 그래도 화성시의 가장 큰 문제점이 수원 군공항 이전 문제가 가장 큰, 어, 사회적 이슈라고 생각합니다. 화성시에서는. 그래서 화성신문이 화성시하고 시민들하고 중간 매-, 매개체로서 역할을 잘 해, 해주시고 앞으로 상쾌하고 시원한 아침을 맞는 것 같은 그런 신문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제가 주민자치협의회 회장이다 보니까 주민자치를 위해서 최대한의 노력을 좀 해주시고 우리가 법적으로다가 좀 더 폭넓게 위수탁 같은 거를 받을 수 있게끔 그런 보완적인 제도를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예.